우리 다 같이 일어나셔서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겠습니다. 구약성경 시편 사십이 편 일 절부터 오 절까지입니다. 구약성경 시편 사십이 편 일 절 말씀. 하나님이여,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니이다.
내가 어디에 나아가서 하나님의 얼굴을
사람들이 종일 내게 하는 말이 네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하오니 내 눈물이 주야로 내 음식이 되었도다.
내가 전에 성의를 지키는 무리와 동행하여 기쁨과 감사의 소리를 내며 그를 하나님의 집으로 인도하였더니 이제 네 일을 기억하고 내 마음이 상하는도다.
오 절 다 같이 읽습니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하여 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의 나타나심으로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라. 아멘. 할렐루야. 이천이십사 년 시작할 때 하나님께서 따릅니다. 주의 은혜를 뭐 하는 교회? 이것이 우리 교회를 향한 명령이보다는 나 자신을 향한 하늘의 소리라. 사모하라는 거예요. 앙모하며 갈망하며 갈급해하여 다시 은혜를 회복하기를 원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 줄로 믿습니다. 성경은 지난 주일에는 우리에게 갈망하는 성도, 앙모하는 성도, 하나님의 은혜를 더욱더 사모하고 갈망할 때 우리의 신앙과 삶을 새롭게 인도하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성경은 한 시편 기자는 이야기하기를 이렇게 말하지요. 하나님이여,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과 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뭐하다고요? 내 영혼이 하나님과 살아계신 하나님을 갈망하나니 내가 어느 때 나가서 하나님의 얼굴을 배울까 고백하듯이 하나님을 간절히 창하는 우리 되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마음속에 세상의 어떤 그것보다도 하나님에 대한 갈망과 갈증을 느끼고 있다면 여러분의 영혼은 지금 살았고 운동력이 있다는 사실을 확인하기를 축원합니다. 최고의 행복은 목숨을 아낌없이 내어줄 만큼 헌신할 수 있는 삶의 모습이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약속일 줄로 믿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을 간절히 추구하는 영혼에게는 어두움이 없고 슬프고 곤고한 날이 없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하나님 뜻 받기를 원합니다. 오늘 여러분 심령 속에 하나님의 은혜가 이루어지기를 원하신다면 갈급한 심령, 누가복음 십일 장을 다 같이 보시겠습니다. <coughs> 누가복음 십일 장 김혜수 권사님, 김혜수 권사님, 물 한 잔 갖다 주세요. 누가복음 십일 장 오 절입니다. 한번 다 같이 읽어보실까요? 시작. <clears throat> 내 벗이 여행 중에 내게 왔으나 내가 먹일 것이 없노라 하면, 예, 문이 이미 닫혔고 아이들이 나와 함께 침실에 누웠으니, <laughs> 그 다음에 <coughs> 그의 강, 간청함을 인하여 일어나서 그 요구대로 주리라. 얼마나 간청을 했든지 내게 줄 것이 없어 이웃의 형제에게 이 떡덩이를 구하는 이 사람, 성경을 말합니다. 벗됨으로는 줄 수 없지만 간청함을 듣고 아니 줄 수 없다는 사실을 우리가 간절함 속에서 받는 은혜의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할 수 없어요. 사람에게 복 주는 게 아니라 그 믿음에게 복을 주신데 그 믿음을 어떻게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간구하느냐에 따라서 응답의 역사가 남다르다는 사실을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인생을 살면서 이럴 때가 있어요. 팔 절입니다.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비록 벗됨으로 인하여서는 일어나서 주지 아니할지라도 어떡한대죠? 간청함을 인하여 어떻게? 그의 간청함을 인하여 일어나서 요구를 들어주지 아니할 수가 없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여기 일로 오십시오. 물 대접하던 권사. 여기 성경의 팔 절에 이렇게 말하지요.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비록 벗됨으로 인하여서는 일어나서 주지 아니할지라도 그 간청함을 인하여 일어나 그 요구를 요구한 대로 이루심을 받기를 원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우리 교회와 우리 교회 각 개인 개인에게 하나님이 다른 것 참 훌륭하다. 너희에게 반드시 있어야 될 것은 무엇이냐니까 간절함이다.
간절함이 없이는 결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가 없어요. 뒤돌아본 지난날에 우리들의 교회의 발자취, 나 자신의 발자취를 뒤돌아보니 간절할 때 하나님 모든 거 구하고 생각하는 것보다 더 넘치는 것으로 응답하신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간절함이 없었으면 오늘 여기까지 올 수가 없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부터 코로나십구 이후로 우리들의 신앙이 나태해졌고 안이해졌고 두려움으로 사로잡힌 우리들에게 침체의 길을 걷게 하셨습니다. 그러나 다시 한번 우리에게 새로운 기회를 주시면서 간절함을 회복하라 하시는 주의 명령인 줄로 믿습니다. 헛됨으로는 줄 수 없지만 간청하는 너의 그 간청함을 듣고는 일어나서 주지 아니할 수 없는데 내 요구한 대로 줄 것이다. 구하고 생각한 것보다 더 넘치는 하나님의 위로와 치료와 응답이 여러분 생애 위에 함께하기를 축원합니다. 그렇기 위해서는 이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는 유일한 비결은 잠언서 팔 장입니다. 잠언서 팔 장. 잠언서 팔 장 십칠 절을 한번 다 같이 보겠습니다. 팔 장 십칠 절. 한번 읽어보실까요? 시작. 아멘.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난다. 주님을 만나기를 원하시는 분 아멘. 간절함이 있어야 된다. 사모함이 있어야 된다. 우리 앞에 어떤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그 어려움에 개의치 마시고 당신을 만나 배웠고자 하는 갈망과 갈급함이 있을 때 우리 하나님 만나 주시고 여러분이 구하고 생각한 것보다 넘치는 응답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십칠 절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라. 어떻게 해요? 내 열매는 금이나 정금보다 나으며 내 소득은 순은보다 나으니라. 나는 정의로운 길을 행하며 공의로운 길 가운데로 다니나니. 이십일 절입니다. 할렐루야. 이는 나를 사랑하는 자가 재물을 얻어서 그 곳간에 채우게 하려. 영혼의 곳간에 은혜로 채워지기를 원합니다. 삶의 곳간에 물질도 채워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채워주시기를 원하시는데 간절한 다음에 채우시는 거예요. 거저 주었다고 하면, 우연히 찾아왔다고 생각하면 우리에게는 모든 것을 누릴 수 있는 자격을 잃어버릴 때가 많습니다.
우리가 간절함으로 얻은 것이라고 하면 소중하게 여기고 생명을 바쳐 얻은 것이라면 이것처럼 우리가 붙잡아야 될 진리 아닌가 생각됩니다. 그러므로 우리 안에 금년 한 해 하나님 사모함을 주옵소서, 간절함을 주옵소서, 갈급한 심령을 주시옵소서, 간청하는 기도의 삶을 갖게 해달라고 하는 여러분의 기도가 이 한, 한 해 동안 간구의 제목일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또한 약속한 것처럼 성경 이야기합니다. 거지, 소경, 바디매오. 얼마나 간절함이 있었던지 다윗의 자손 예수하고 그의 걸음을 붙잡아 두으셔요. 그리고 주님이 그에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네게 무엇 해주기를 원하느냐. 그때 눈 낫기를 원합니다. 질병의 고침을 낫기를 원합니다. 병자로부터 치료받기를 원합니다. 가난으로부터 해방되기를 원합니다는 각자의 소원을 담아주신 하나님께서 내 소원대로 될지어다. 그 간절함이 주님의 발걸음을 멈추게 하시더라고요. 여러분, 여러분 안에 이런 간절함이 지금도 아직 여전히 계시다면 여러분 은혜 중에 은혜의 삶이요, 간증 중에 간증의 역사가 나타날 줄로 믿으시고 생명의 소중함을 확인하는 우리 되기를 축원합니다. 자식의 문제 때문에 어려움이 있습니까? 성경은 수로보니게 여인이 주님을 찾아 나와서 내 자식을 고쳐주소서. 귀신 걸려 어리 참으로 곤고한 내 딸을 치료할 방법을 물었더니 제자들은 고치지 못합니다. 주님께서 말씀합니다. 내게 있는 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걸으라 하고 치료받는 회당장 앞에서의 풍경을 우리도 확인되어질 줄로 믿으시고 다시 한번 확실한 고백이 있기를 축원합니다. 여기 성경에 이렇게 말하지요. 십칠 절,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근데 여기 간절히라는 부호 속에 뭐라고 써 있어요? 일 번 간절히 따라하면 새벽에 간절히 찾는다는 말은 새벽을 밝히라는 거예요. 새벽의 기도가 하나님의 응답의 첩경인 줄로 믿으시고 첫 시간을 하나님께 드리십시오. 첫 것을 하나님께 드리십시오. 드리면 하나님 후이되어 흔들어 넘치도록 하여 안겨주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확인하게 될 줄로 믿으시고 우리의 간절함을 하나님께 표현해드리는 금년 되기를 축원합니다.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자식의 문제를 가지고 아버지가 찾아왔어요. 내 아들이 흉악한 귀신에 걸려 불에도 넘어지고 물에도 쓰러지는 이 참담함을 불쌍히 여겨달라 할 때 당신의 제자들에게 와서 물으니 그들은 아무것도 효력을 발생할 수가 없어. 그때 우리 주님을 향하여 말하기를 하실 수 있거든 내 아들을 고쳐 주옵소서.
우리 주님 말씀합니다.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뭐라고 그래요? 능치 못함이 없다. 할렐루야. 자식의 문제를 가지고, 삶의 문제를 가지고, 질병의 고통을 가지고 간절한 마음으로 나올 때 바디매오를 고쳐주신 우리 주님, 회당장 야이로의 딸을 살려주신 주님, 성경의 기사와 이적과 능력은 다 간절함이 있었다는 거예요. 회당장이라는 이면체면 가리지 않고 예수께 달려나와서 내 딸을 살려달라고. 그 간절함과 강청함이 주님의 마음 발걸음을 멈추기도 하고 움직이게도 하고 새벽을 밝혀 간구한 기도가 복 가운데 응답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시편 팔십사 편을 보겠습니다. 시편 팔십사 편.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장막이 어찌 그리 사랑스러운지요. 이 절 한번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내 영혼이 여호와의 궁정을 사모하여 쇠약하며 내 마음과 육체가 살아계신 하나님께 부르짖나이다.
음. 내 영혼이 여호와의 궁정을 뭐하여 사모하고 사랑하여 쇠약하며 내 마음과 육체가 살아계신 하나님께 부르짖나이다. 할렐루야. 오늘 우리의 영적인 이 침체에서 벗어날 수 있는 유일한 길은 간절함이 있어야 된다. 두 번째는 그 영적 침체를 해방하기 위해, 해결하기 위해서는 제일 먼저 주의 집을 사모하는 우리 되기를 원합니다. 여기 보면 이 절에 이렇게 말하지요. 내 영혼이 여호와의 궁정을 사모. 우리 하나님의 교회를 향한 여러분의 발걸음이 결코 헛되지 아니할 줄로 믿습니다. 은혜의 발걸음, 문제를 가지고 주 앞에 찾아옵니다. 한나는 자식이 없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성전에 찾아와서 몸부림칩니다. 히스기야 임금이 적으로부터 침공을 당했을 때 제일 먼저 온 백성과 아이들까지 같이 금식하면서 성전으로 나와서 하나님 앞에 그들은 한결같은 한 마음이 아니면 교회 사랑이 남달랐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침체의 영적인 신앙을 회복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성전을 향하여 발걸음을 재촉할 때 여러분의 발걸음이 헛되지 않은 줄로 믿습니다. 이 성전 속에는 세 가지의 비밀이 있어요. 세상이 듣지 못하는 소리를 듣습니다. 세상이 볼 수 없는 것을 보게 하십니다. 세상이 말할 수 없는 걸 듣게 하시는 신묘막측한 세 가지의 비밀이 있기에 여기 와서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여기 와서 하나님의 비전을 바라보고, 여기 와서 하나님의 약속을 전하는 마음으로 믿은 사실을 입으로 시인하며 고백하는 변화의 역사가 우리에게 이루어지기를 축원합니다.
지금까지 듣지 못했던 소리를 복음의 소리로 들을 수 있는 자, 행복한 자입니다. 지금까지는 볼 수 없었던 내일의 비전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것은 곧 하나님의 은총인 줄로 믿으시고 교회 사랑의 삶을 화복하기를 원합니다. 이 절 내 영혼이 여호와의 궁정을 사모하여 쇠약하며 내 마음과 육체가 어떻게 해요? 나의 왕 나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제단에서 참새도 뭐한대죠? 제 집을 얻고 제비도 새끼들 보금자리를 얻었나이다. 사 절입니다. 시작.
주의 집에 사는 자들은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항상 주를 찬송하리이다.
예, 주의 집에 사는 자가 복이 있습니다. 따라하면 나는 나는 복받은 자야. 로또 당첨돼서 복된 게 아니라 오늘 주의 집을 향하여 나올 수 있고 여기서 들을 수 있고 여기서 볼 수 있고 여기서 말할 수 있는 은혜를 얻은 것이 바로 복 중에 복인 줄로 믿습니다. 교회는 곧 여러분의 사모함의 대상인 줄로 믿고 오셔서 소리 듣기를 원합니다. 세상이 줄 수 없는 소리가 여기에만 있어요. 세상에서는 볼 수 없는 비전이 여기에만 있습니다. 세상에서 말할 수 없는 것이 여기에서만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께 아뢰드릴 때 천사가 우리의 기도를 소정들어 금대접에 세우시고 금대접에 채워진 그건 여러분의 환난 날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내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 변화의 역사를 확인받게 될 줄로 믿으시고 교회에 대한 사모함이 넘치기를 원합니다. 오 절을 다 같이 읽어보실까요? 시작.
주의 집을 얻고 그 마음에 시온의 궤가 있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교회를 통해서 보십시오. 들을 수 있는 귀를 주신 하나님, 할렐루야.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신 소리를 듣게 하셔요. 세상이 절망의 환경과 상황 속에 있는데 우리는 내일의 비전을 하나님께서 들음으로 우리의 비전이 환하게 열려 보여지게 하신 것. 이 모든 것을 여기에서 힘을 얻기 때문에 교회가 복인 줄로 믿습니다. 여기서 힘을 얻고 더 더 나아가 한 주간의 삶을 세상의 도전 앞에 승리할 수 있는 우리 되기를 축원합니다. 사 절 주의 집에 사는 자는 복이 있습니다. 그들이 항상 항상 여기 와서 찬송할 수 있다는 것. 복 중에 복인 줄로 믿으십시오. 우리 전예준 어린이가 하나님 앞에 기도해 어떤 절망이 있다 할지라도 예배하는 자가 되게 하소서. 할렐루야. 두 번째 하나님 앞에 소원하는 기도의 제목이면 제게 지혜를 주시어서 하나님을 경배하게 하소서. 송축한다는 거예요. 송축이라는 말의 뜻이 뭔지 압니까? 하나님을 축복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복을 받아야 될 텐데 오히려 우리가 하나님을 축복하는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가 교회 속에 담겨진 신비한 비밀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제게 지혜 주시고요, 하나님을 경배하는 송축자가 되게 하소서. <clears throat> 여러분의 사업장이, 여러분의 삶, 사업이 잘 되는 이 어려운 불경기의 사업이 될 수 있는 것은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여러분의 자녀들이 남다른 복을 받았다고 하는 것은 곧 하나님을 통해서 약속하신 말씀이 증거되기를 원하는 은혜인 줄로 믿으시고 더욱더 사모하는 우리 되기를 원합니다. 교회를 사랑하십시오. 교회에 대한 비전을 가지십시오. 그리고 성경 여기서 힘을 얻으십시오. 지치고 고난 내 영혼과 육체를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할 때 세상이 줄 수 없는 것을 하나님의 교회를 통해서 받아 힘을 얻고 더더 나아가 하나님의 영광의 간증자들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여기 칠 절을 다 같이, 오 절을 다 같이 읽어보십시오. 시작.
그의 힘을 얻고 그 마음에 시온에 들어가 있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그 다음에 뭐래죠?
그가 내게 눈물 골짜기로 지나갈 때에 그곳에 많은 샘이 있을 것이며 이른 비가 그를 채워주나이다.
이른 비와 늦은 비의 은총을 얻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여기 보니까 주의 집에 사는 자 복이 있다 하셔요. 항상 이 그 복은 뭐냐면 항상 찬송한다, 경배한다, 특별히 송축한다. 하나님을 축복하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이 갖고 있는 재능을 통하여 송축하십시오. 여러분이 갖고 있는 남다른 은사에 대한 송축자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축복하는 위대한 역사가 우리의 삶을 교회 생활을 통해서 주시는 은혜인 줄로 믿으시고 송축자 되기를 원합니다. 중요하지 않아요. 하나님 제게 지혜를 주시고 경배하는 송축자가 되게 하옵시며, 하나님 제가 제게 말씀 따라 따라합니다. 말씀 따라 행하게 하옵소서. 순종의 삶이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약속인 줄로 믿으시고 말씀하신 대로 행동하는 우리 되기를 축원합니다. 성경에 여기서 힘을 얻으십시오. 여기서 복을 받으십시오. 할렐루야. 여기서 응답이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여기 보십시오. 성경에 이렇게 말하지요. 팔 절입니다. 팔 절 시작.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여, 내 기도를
내 기도를 들으소서.
야훼 하나님이여, 귀를 기울이소서.
하나님은 이곳에 와서 하는 기도를 귀를 담아 들어주신다는 거예요. 눈을 열어 보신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귀 열어 들으신 하나님이 응답인 줄로 믿습니다. 눈 열어 비전을 보고 계신 하나님이 여러분을 지도하시고 인도하시는 그 걸음걸음 동행하실 줄로 믿습니다.
여기 항상 찬송하는 우리들의 삶, 그런 형편 속에서 찬송을 잊지 않아. 그런 문제를 끌어안고도 불구하고 예배하는 삶, 그럼에도 불구하고 늘 하나님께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기도의 삶, 헛됨으로는 줄 수 없지만 간청함을 듣고는 주지 않을 수 없는 그 마음의 은혜를 우리 모두가 받는 이천이십사 년 되기를 축원합니다. 간청했더니 하나님, 믿음으로 간청한 간구 오늘 대답된 줄로 믿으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확인하기를 축원합니다. 그 다음에 이 구절을 다 같이 읽으십시오. 시작. 우리의 방패이신 하나님이여,
주께서 기름 부으신 자의 얼굴을 보살펴 주옵소서.
예, 구의 주의 궁정에서의 한 날이 다른 곳에서의 첫날보다 나은즉 악인의 장막에 거하는 것보다 뭐래죠?
내 하나님의 성전 문지기로 있는 것이
여호와는 나의 해요 나의 방패시라. 여호와께서 은혜와 영화를 주시며 정직하게 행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만군의 여호와여 주께 의지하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교회를 통해서 은혜의 복을 받기를 원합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시고 영육간의 강건함을 더하시며 이천이십사 년 우리의 시작을 간청을 요구하신 하나님 앞에 간절히 간구하여 응답받는 경험의 약속 확인하기를 원합니다. 헛됨으로는 주는 게 아니에요. 간절함을 외면할 수 없는 그 심정을 우리 아시고, 하나님 우리 행위 속에 이쁜 것이 있어서 주는 게 아니에요. 믿음으로 간청한 자에게 하나님 기꺼이 내어주신 응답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에베소서 삼 장을 다 같이 보십시오. 에베소서 삼 장. 에베소서 삼 장 이십 절입니다. 에베소서 삼 장 이십 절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우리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신 이에게
구하거나 생각하는 것보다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신 이에게 교회 안에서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이 어디까지?
너무 구하기를 원하노라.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어떻게? 넘치도록 능히 하신 이에게.
그분은 우리에게 우리 교회를 향하여 나와 여러분을 향하여 간절함을 회복하라 하셔요. 간절함이 없이는 하나님의 뜻을 받들 수가 없음을 알고 우리 은혜를 더욱 사모하는 이천이십사 년 되기를 축원합니다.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을 간절히 찾는 자들이 여기 모였나이다. 세상에서 들을 수 없는 복음의 소식을 듣게 하시고 세상에서 볼 수 없는 비전을 여기서 꿈꾸게 하시며 세상에서 가질 수 없는 믿음을 우리에게 주셨사오니 특별히 교회를 사랑하게 하시고 자기를 힘써 지켜나가게 하시며 소망을 하나님께 두게 하여 주시어서 찬송과 기도가 넘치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저희에게 지혜를 주셔서 하나님을 송축하고 하나님을 축복하는 하늘의 간증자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여, 우리 안에 늘 충만히 계셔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따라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나를 사랑하는 자가 나의 사랑을 입는다 하셨사오니 하나님의 사랑을 간증하는 우리 되게 하소서. 열면 닫을 자 없고 닫으면 열 자 없는 약속의 말씀으로 힘없는 간절한 기도자가 되게 하시고 찬송자가 되게 하시며 전도자가 되게 하시며 헌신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신 주여, 하나님을 더하시는 간절함 속에 응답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내주 역사 교통 충만하신 은총이 오늘도 하나님 앞에 소망을 두게 하시고 낙심하거나 절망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기다려 승리하기를 원하는 사모하는 영혼으로 이천이십사 년을 출발하며 간청함으로 응답받는 신령한 삶이 간증이 있기를 원하는 머리 숙인 신현교회 성도들 위에와 저들의 가정과 기업과 신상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할지어다. 아멘. 할렐루야. 자비하신 아버지 감사. 사모하는 영혼에게 만족함 주시고 좋은 것으로 채우심을 약속하시는 넘치는 위로와 응답이 있게 하시고 은혜를 내리워 승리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역사를 같이 하게 하시고 날마다 날마다 더하게 하시고.